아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어, 지금 어저께는 제가 어, 제 가게 일로 너무 늦게, 진짜 진짜 늦게 마셨. 어제는 제가 어, 아, 이렇게 사람이 열심히 살다 보면은 이게 이렇게 어, 손님들이 오시는구나 이렇게 할 정도로 제가 요리사로서 보람을 느낄 정도로 어제 재밌었던 하루였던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늦어가지고 제가 집에 도착해서 다 마무리하고 왔을 때도 이미 올리기에는 제가 그 시간에 올렸으면은 아마 사설일 것 같아서 오해를 하실까봐 못 올렸어요. 그 부분 여러분들 양해를 부탁드리고, 오늘 있을 축구 경기 지금부터 한번 달려봅니다. 자, 오늘 조기 배당으로 해서 데이터랑 비교를 해서 갈 텐데요. 왜냐면은 제가 오늘 일요일입니다. 아시니까 말씀을 드릴게요. 일요일은 제가 가족들과 시간을 보내기 때문에 어, 이렇게 앉아서 웬만해서 컴퓨터를 안 하려고 하기 때문에 새벽, 새벽 네 시 반에 일어나서 지금 <laughs> 이, 이게 취미생활인지 이게 진짜 이게 본업인지 알 수 없을 정도로 제가 지금 미쳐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. 그 이유가 이제 여러분들 너무 응원해 주시고 으쌰으쌰 해주시고 기다리시는 분도 많고 하니까 그렇게 되는 것 같아요. 기대에 저버리지 않게 계속 꾸준하게 노력을 하겠습니다. 자, 자, 이래 보니까 지금 뭐 이건 뭐 좀 그렇죠. 색깔별로 다 돼 있으니까 저도 눈 조금 괜찮아 보이긴 괜찮아 보이는데 좀 여러분들 알아보시기에는 좀 힘들 수도 있겠지만 설명을 해드릴게요. 자, 웨스트웬더 대 웰링피니 호주 축구를 간 호주 축구는 웬만하면 건들지 마시고 지켜만 봐주시길 바래요. 이 경기는 어, 배당에 대해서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이제 웨스, 웨스트웬더 여기가 팔십팔 퍼센트 정도 나오고 있고요. 그 다음에 어, 가, 가치값으로 봤을 때는 어, 웰링피닉이 육십사 퍼센트로 조금 높게 나옵니다. 그 부분 참고하시기 바라고. 자, 승패에 대한 변화값이 있는 거 다 봤을 때도 어, 아직까지는 변함없이 웨, 웨스트웬더가, 웨스트원더가 괜찮다는 거 좀 알아봐 주시기 바라고요. 이 경기는 웨스트원더 승사이드로 가는 게 낫지 않나 싶어요. 그래서 웨스트원더 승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김포대 전남 경기입니다. 자, 이, 이, 삼, 이 또 이거 무가 가능해 보이는 결과치를 주고 있는 것 같은데요. 어, 최근에 대한 경기력을 데이터로 봤을 때는 육십 대, 육십이 대 사십으로 나오고 있고, 그 다음에 그 팀 전력으로 봤을 때는 이십오 대 구십으로 전남, 전남이 배팅값이 조금 더 올라갑니다. 자, 이 경기를 봤을 때는 전체적으로 봤을 때 조금, 음, 무가 좀 가능해 보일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. 무, 무가 굉장히 가능해 보이는 경기가 아닌가, 저 스스로도 지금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는데, 음, 그래도 하, 지금 전남이 전남승으로 가기에는 좀 무리수는 있다는 건 솔직히 개인적인 생각인데, 어, 이거 그냥 저는 김포승 그대로 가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에프씨 서울대 강원 경기로 갑니다. 자, 최근에 대해 데이터 기록값은 팔십이 대 이십칠, 거의 서울 쪽으로 어, 몰아줄 수밖에 없는 상황인데, 어, 이 경기 위험성이 굉장히 있습니다. 이 경기 저는 어, 강원 프렌승으로 가는 게 여러분들한테 도움이 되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생각을 해봅니다. 저는 이 경기를 강원, 강원 프렌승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제주도의 삼성, 수원 삼성 경기입니다. 칠십삼 대 삼십삼이라는 어, 배팅 값이 주어졌고요. 핸디 배팅 값은 오히려 삼십이 대 칠십구로 수원 삼성이 굉장히 올라갑니다. 이 경기 음, 수원 삼성 승 사이드로 갈 수도 있는데 어, 무가 굉장히 끌립니다. 개인적으로 봤을 때 무가 무가 굉장히 끌린다고 봤었는데요. 저는 이 경기 제주, 제주 승 사이드로 그냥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충무청주 대 경남에프씨 경기입니다. 어, 이, 삼, 이 또 무가 가능해 보이는 어, 배당을 지금 프로토 쪽에서 주고 있고요. 배팅 값은 오십이 대 사십팔, 핸디 배팅 값은 이십 대 이 점, 거의 경남 몰아주기 몰빵으로 나오고 있습니다. 경남 프렌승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대전시티 대 수원에프씨 경기로 갑니다. 어, 대전시티가 조금 우월하, 좀 높이 평가를 받고 있는 경기인데, 어, 수원에프씨 역배성이 굉장히 있어 보이는 경기로 점치고 있습니다. 음, 이거를 믿어야 될지 말아야 될지, 왜 수원에프씨가 역배성이 나왔는지 저는 조금 의심이 됩니다. 이 경기 저는 대전시티, 대전시티 승 사이드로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퍼스 대 뉴캐슬 경기로 갑니다. 자, 퍼스가 일 점 구이라는 배당을 받았고, 어, 프로토 측이나 그 오즈메이커 측에서는 지금 퍼스 승으로 좀 보고 있는 것 같은데, 음, 전체적으로 다 봤을 때 배팅 값은 일단 육십구 대 삼십구, 핸디 배팅 값은 삼십일 대 팔십삼으로 뉴카슬 핸디 배팅 값이 더 유리하다고 주고 있는 것 같으나, 저는 여기 무가 굉장히 가능해 보이는 경기 중에 하나라고 보도록 하겠습니다. 저는 뉴카슬, 뉴카슬 풀 프렌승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안산대 김천상무 경기로 갑니다. 자, 김천상무가 좀, 어? 이거는 잘못된 것 같습니다. 어저께 했던 것 같은데. 아, 아닌데. 안산대 김천상무 경기 그대로 볼게요. 자, 이 경기를 보시면은 김천상무랑 안산이랑 무가능성이 크다고 어, 주로 보고 있는 것 같은데, 저는 이거 삼정이라 생각합니다. 그래서 그냥 김천상무 정배로 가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위트레이트 대 아약스 경기로 갑니다. 어, 아약스 말도 아닌데, 자, 배팅 값은 아약스가 팔십이 나왔고 위트레이트가 삼십삼이 나왔습니다. 핸디 배팅 값은 칠십이 대 사십. 아직까지 그래도 어, 승패 배당으로 가는 게 오히려 더 유리하다고 주고 있는 것 같은데요. 이 경기 조심스럽게 아약스, 아약스 승사이드로 보도록 하겠습니다. 저, 어저께 정배가 많이 터졌고 역배가 거의 없었다는 것 꼭 참고하시고, 어제 프리미어 리그에서는 무가 두 개 나왔다는 거, 그런 거 다 보고 아마 조합을 짜셔야 될 것 같습니다. 자, 에이에스 로마 대 몬사 경기, 에이에스 로마 강승은 아니라고 나오고 있거든요. 이 부분이 조금 의심은 됩니다. 자, 배팅 값은 구십삼 대 이십이, 핸디 배팅 값은 사십사 대 육십일로 바뀌고 있습니다. 이 경기 음, 이래나 저래나 저는 에이에스 로마가 승이 맞다고 개인적으로 보고 있어요. 저는 이거 에이에스 로마 승 사이드로 그냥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로리앙 대 스타트렌 경기입니다. 어, <clears throat> 배팅 값으로 봤을 때는 로리앙이 삼십, 스타트렌이 칠십구로 나오고 있고요. 핸디 배팅 값을 봤을 때도 이게 이렇게 봤을 때 더 보는 게 편하실 것 같아요. 어, 핸디 배팅을 봤을 때도 칠십삼 대 삼십칠로, 아, 삼십칠로 로리앙이 조금 높게 나와요. 그러면 핸디 값, 배팅 값이나 배팅 값, 승패 배팅 값이나 거의 별 차이가 없다는 거. 그러면 이거, 음, 조금 의심, 무가능성 있는 경기로 이제 오즈메이커 측에서는 보고 있다. 그렇게 보고 여러분들 가셔야 될 것 같다는 생각이, 음, 개인적인 소견입니다. 어, 이 경기를 저는 스타트렌, 스타트렌 승사이드로 보고요. 아, 마-, 말씀드렸듯이 보험은 무가능성이 있다고 한번 생각해 보시, 만약 이 경기를 가신다면. <clears throat> 라스팔마 대 라요 경기로 갑니다. 이, 삼, 이 배당이 주어졌고요.
어, 배팅 값으로 봤을 때는 오십삼 대 사십오, 그런데 라요의 두 배 이상으로 두 배 가까이 핸디로 가라고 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이 경기 조심스럽게 라요, 라요 프렌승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헤라클레스 대 트벤테 경기로 갑니다. 어, 이 경기는 배팅 값은 구십구 대 이십일, 오십오 대 오십이, 핸디 배팅 값도 헤라클레스가, 어, 승으로 가기에는 조금 무리수를 두고 있는 것 같아요. 트벤테, 트벤테 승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. 엑셀시오르 대 즈볼레 경기입니다. 이, 삼, 이 배당을 받았고요. 배팅 값은 오십팔 대 사십칠로 엑셀시오르가 조금 너무 높은데 핸디 배팅 값을 가면은 즈볼레로 구십오 퍼센트 정도 주고 있습니다. 어, 승패에 대한 변화가, 핸디에 대한 변화가 보시면은 두 팀이 무가능성이 좀 있다 좀 보고 있는 것 같은데요. 저는 이 경기 조심스럽게 주볼레, 주볼레 프렌승 사이드로 가는 게 낫지 않나 한번 생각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주볼레. 음, 진짜 이건 고민되네요. 너무 근소하게 주고 있으니까 그 주볼레 프렌승을 진짜 근, 진짜 근소하게 주고 있거든요. 음, 너무 근소하게 주고 있는 것 같은데 이거 잠시만요. 아, 그냥 안전하게 주볼레 프렌승 가겠습니다. 이거 불안하다 싶으니까. 자, 볼로냐 대 프로시노 경기로 갑니다. 자, 볼로냐, 볼로냐 배팅 값은 이제 구십일 대 이십삼이 나왔고요. 핸디 배팅 값은 사십삼 대 육십삼으로 좀, 음, 프로시노 프렌승이 가능해 보일지 모른다 보고 있는데, 어, 저는 이 경기 볼로냐, 볼로냐 승 사이드로 그냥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살레르니타나 대 깔라리 경기로 갑니다. 어, 이, 삼, 삼 배당을 적었던데, 어, 이런 이, 삼, 삼 이렇게 나오면은 거의 역배성이 한번 있었긴 있었는데, 배팅 값은 이제 육십이 대 삼십구, 핸디 배팅 값은 즉 깔라리 쪽으로 굉장히 유리하게 주고 있습니다. 이 경기 예, 무가능성을 두고 있는 승패 배당이라고 볼 수밖에 없어요. 개인적으로. 어, 저는 이 경기 깔라리, 깔라리 프렌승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. 릴 대 브레스트 경기입니다. 이 경기를 보시면요. 릴이 정배를 받았고 배팅값은 일단 팔십오 대 이십오, 핸디 배팅값은 사십 대 육십칠로 나오고 있습니다. 아직까지 그래도 릴의 승이 조금 유리하지 않나 주고 있는 것 같은데요. 이 경기 릴, 릴 승사이드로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낭트 대 몽펠리에 경기로 갑니다. 어, 이 삼 이 또 무배당을 주고 있는 경기로 보이고요. 음, 전체적으로 다 봤을 때도 이 경기는 예, 몽펠리에, 몽펠리에보다는 저기 낭트 프렌승 하는 게 오히려 조금 더 유리하다 나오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이 경기 낭트, 낭트 프렌승 사이드로 보도록 하겠습니다. 톨루즈 대 랭스 경기입니다. 자, 정배는 랭스. 자, 이 경기 배팅 값은 어, 사십이 대 육십일로 랭스가 조금 높고요. 핸디 배팅은 구십이 대 이십육으로 톨루즈 쪽으로 보고 있습니다. 어, 이 경기는 개인적으로 음, 톨루즈, 톨루즈 프렌승 사이드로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퀼른 대 묀헨 글라트바흐 경기입니다. 이 경기 또 이, 삼, 이 배당을 줬는데요. 어, 핸디, 배팅 값은 퀼른인데, 어, 핸디 배팅 값은 또 묀헨 글라트바흐로 주고 있는 것 같아요. 무, 무사이드로 볼 수밖에 없는 기로 보기 때문에 묀헨 글라트바흐 프렌승 사이드로 봅니다. 근데 어, 역배성이 좀 있어 보인다고 나오니까 참고하시길 바랍니다. 지로나 대 알메리아 경기입니다. 이 경기는 지로나, 지로나 승사이드로 그냥 바로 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고어헤드 대 스파르타 경기로 갑니다. 이, 삼, 이 또 이렇게 나왔는데 이구공 배당이 나왔다는 거 꼭 기억을 해주시길 바라고, 이구공이 한 번씩 사고를 크게 졌었거든요. 어, 이 경기는 음, 예, 스파르타, 스파르타 프렌승 사이드로 그냥 보도록 할게요. 모나코 대 메스 경기입니다. 이 경기는 모나코, 모나코 승 사이드로 그냥 전체적으로 보는 게 낫지 않나 싶어요. 자, 아스톤빌라 대 웨스트햄 경기로 갑니다. 어, 아스톤빌라가 배팅값이 팔십 대 삼십일, 삼십구 대 칠십이로 핸디배팅 값은 나눠지고 있고요. 어, 이 경기를 봤을 때는 아스톤빌라 승 사이드로 가는 게 좀 정직해 보이는 것 같아요. 아스톤빌라, 아스톤빌라 승 가볼만 하다고 추천드리겠습니다. 자, 하이덴하 대 아우크스부르크, 이 경기는 또 무 가능성을 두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이 경기 아우크스부르크 프랭승 사이드로 볼게요. 여러분 죄송한데 그 시간이 사 분밖에 안 남았어요. 그래서 빨리 진행하겠습니다. 좀 죄송합니다. 자, 아탈란타 대 제노아 경기입니다. 이 경기 전체적으로 봤을 때 배팅값이 아니고 전체 다 봤을 때 아탈란타 승사이드로 보인다. 아탈란타 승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. 비야레알 대 알레베라스, 알라바스, 알라바스, 알라베스. 자, 팔십이 대 이십사, 사십이 대 육십삼이라는 배팅값이 나왔고요. 음, 전체적으로 봤을 때 알라베스, 아니, 비야레알 승이 맞는데 이 경기 저는 양방으로 조금 볼게요. 보험으로 알라베스 프렌승 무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. 자, 에이씨 밀란 대 유벤투스 경기입니다. 이 삼 삼, 아, 삼일공, 삼일공 나왔는데요. 이 경기, 어, 유벤투스, 유벤투스 프렌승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리옹 대 클레르몽 경기로 갑니다. 이 경기는, 음, 리옹, 리옹 승사이드로 보는데 아시죠? 리옹이 올해는 영 아니다는 거 그거 아시고 배팅을 하시거나 제끼시길 바랍니다. 자, 드디어 다 왔습니다. 바르셀로나 대 빌바오 경기입니다. 바르셀로나가 구십육 대 이십이라는 배팅값을 받았고요. 전체적으로 다 봤을 때는 바르셀로나 승사이드가, 음, 나아 보입니다. 자, 이 경기 바르셀로나 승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, 어, 오늘 즐거운 하루 되시고, 어, 아시겠지만 두 폴더 이상 가시면은 적중률이 낮다는 거 꼭 기억을 하시길 바랍니다. 아, 저는 또 시간이 되면 나중에, 어, 티타임 시간이 올지 안 올지 모르겠는데, 어, 되면은 제가 다시 한번 전체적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. 좋은 하루 되십시오. 감사합니다.